좀 이제 쉬려고요.
아, 주시는구나.
네.
고생했다.
왜 이래요?
아, 왜요?
가만히 있으면은 준수한 얼굴 그렇게 쓰실 거예요? <laughs> 유지로 짤 아니냐, 유지로 짤.
어, 저 유지로 에?
너 미안한데 손가락에 털 났냐?
아, 저기요.
<laughs>
저기요. 사람 얼굴 보고 씨발 손가락이라뇨.
손끝에 털 난 것 같아. <laughs>
엄지 왕자.
이제 루피가 이제 약간 그 알죠? 그 와노쿠니에서 루피가 이제 딱 나왔을 때 밀짚모자 액자들 다 저거 루피 전현지 보고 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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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게 있지.
살짝 그 표정임.
삼 분 뒤에 도착이야.
야, 시켰어?
야, 야, 그 사이에 시켰어?
아니 밥은 먹어야지.
뭐, 뭐 시키는데?
어, 도착했네.
아니 밥을 아니 아니 지금 먹으면 안 된다니까?
아니 왜 지금 시간에 먹으려 그래?
어, 나 밥 먹으러 간다.
가는구나.
와, 가는 거야?
아, 가는구나.
뭐야, 뭐 여기서 먹으라고?
야, 델식가나 해.
어.
아, 나 바지 벗었어.
그러면 벗어
야, 상의만 입어.
아니 씨발.
보여줘.
<laughs> 씨발, 바지 안 입었다니까.
상의만 입어.
상의만 입어, 씨발.
아니 뭐 틀린 말 아니잖아.
아, 나 알바긴 해, 근데.
너무해.
고레가 간코쿠노 믹스 퓨전 나베.
시작하는 거야?
時間や社会に関わら ず幸福に空腹に時血が流れは自分勝手になる自
아, 캠 켜야 될 것 같잖아.
바바바바바바바바.
由に。
빠바빠바 빠바라바바바
뚱뚱뚱뚱. 제일 화 간코쿠노 굉장히 저렴한 시차크엔 부대찌개.
<laughs>
아, 이 새끼 켰다. 이 새끼 켰다.
야, 사이드로 뭐 시켰냐?
뚠.
사이드 저거 뭐야? 굴비야?
저거
떡갈비.
아, 떡갈비구나.
떡갈비 같은데?
들어줄게.
델로님, 학교 괜찮아요?
에. 안 돼요.
<laughs> 아, 쟤 어제 제 방어 다 입었잖아.
안 돼요. 아니야, 입긴 했어.
뭐야, 빤스야?
델로님 가랑이 보여주세요.
야, 사각 팬티는 바지가 아니야.
빠지지.
뚜루룬 뚠뚠뚠뚠뚠.
아, 뭔 상관이야, 사과 팬티 정도면.
아, 근데 솔직히 남자끼리 뭐.
그래, 아, 뭔 상관이야.
네.
아, 안 나갔잖아. 방송에 안 나갔잖아. 안 나갔잖아.
음, 그치 그치 그치.
방송인 게 문제.
방수?
아, 안 나갔잖아. 내가 지금 뭐 내가 뭐 그랬어?
아니야, 마, 맛있게 먹어.
아니
안 보였어, 안 보였어.
그래.
부대찌개만 먹는 게 아니네.
맛있게 맛있게 먹어.
저거 뭐야?
맛있게 먹어. 음.
똥똥
똥똥똥똥똥.
저게 뭐야? 저 검은 거?
똥똥똥똥 떡갈비래.
今日の メ ニュー韓国のアメリカンフュージョン舞台鍋、それでもちガルビ。
<laughs> 먹는 거 봐. 아니다.
うん。パパパパパラパラパパ。この時間は深夜時間。でも韓国のウーバーイーツは本当に本当にいいだな。そのタイミングで サイドとおーゼロコーラか。
보통 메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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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킬 때 그거 나온다고.
この炭酸の俺のライプ。
와, 소리.
어.
それでましてオアシス。
오크 오크.
おくおくおくおくおくおあー甘いだなだな。
예.
あい씨발 아이 개씨.
아, 난 이런 거 좋아.
저거는 씨발 고독한 게 아니라 존나 시끄러운 미식가잖아.
난 자연스러워서 좋아.
음, 음. この 炭この炭酸でこのクリームいいかな。
이걸 원한 거 아니었어?
この餅カルビで。うんうん。
떡갈비가 병신아.
음.
모찌갈비.
아, 그래서 아, 떡갈비.
아니 아니 모찌갈비야?
아, 뭐야?
야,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었는데 왜 모찌갈비야?
그래, 아니, 아, 아, 나 뭐 민스 부타야끼인 거 알지.
모찌갈비.
가루비 덮밥.
다이니고쿠 잇본 하, 아, 호, 하, 호, 호.
아니 씨발 개 시끄럽게 먹잖아.
아츠.
저 정도면.
데모 우마이.
아우,
저 정도면 옆에 있던 사람이 마음의 소리 들리겠다.
これでこのス ー プを。
아우,
ああ、ああ、なんだ このスープの匂いは。
어우, 씨부랄.
味ってこれが韓国でアメリカのフュージョン。
아, 이게 왜 아메리카노야 미친.
아메리카랑 퓨전이었어?
아,
ああ、でもこの炭酸ね、おまらんねえぞ。うん。
오마란네zo. 아.
ああ、よし、そろそろでいきようか。
그럼 아
뭐?
아, 진짜! 아, 그럼 좀 작작해.
아니 근데 제 아니
아,
반차데이.
근데 아니 괜찮지.
아,
쟤네 집에서 하는 건데 뭔 상관이야.
아니 뭐 시, 신지,
야, 편하게 먹으라며.
아이,
아, 신지드야
그래.
아,
뭐야?
아니 그 제 마음이지 근데.
아, 근데 저 원래 밖에서 먹을 때는
그래.
아니 그 우리 우리 근데 솔직히 말하면 델로가 잘못한 게
속으로 합니다.
그래.
아니지.
야, 델로 캠 켜주고 먹어준 거에 고마워해야 돼.
왜 뭐라 하냐.
아, 뭐라 하지 않았어. 근데 약간 탑 같잖아.
뭐 언제 취급은 좋았냐, 씨발?
아, 먹어, 먹어.
아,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아니 아니 가, 아니 배우님 카메라 신경 쓰지 마요.
음,
야, 너 지금 촬영 중인 거 모른다고.
음, うまい。
예능벽.
めちゃくちゃうまいぞ、これ。この韓国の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왜요?
아이 아이 아 배우분
아, 직접 드세요.
아니, 아니 지금 내 상황이 존나 웃긴 게 방송이 켜져 있고 나 방송 나가는데 바지는 안 입고 있고 빤스만 입고 있고 처먹으면서 트림 존나 칙칙하고 있는 게 이게 맞나?
배우분 울면 안 돼요.
아니, 왜 맛있게 먹잖아. 나쁘지 않아.
그니까
어, 우리 우리 그냥 지켜보기만 할 뿐이야.
그래.
쟤 찡그리고 있는 게 진짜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
人間 快楽 八歳そだ。はこのご飯熱いよな。
어.
でもうまいぞ。それでこのタイミングでこのスープを。ああ、うん。アメリカンの韓国にフュージョン。アメリカン人、グローバルだ。
음.
<laughs>
ああ、
아메리카니 글로벌은 뭔
씨발 진짜
このソ
소리야?
이제 이제 씨발
ーセージ。このサイズで本当にうまいな。なんだこれ。
アメリカと韓国のフュージョン、世界二次大戦。
야! 야!
야,
<laughs> 어?
야!
야, 잠깐 세계대 세계대전은 아니지.
야! 야! 야!
세계대전이 여기서 들어간다고요?
아이씨.
<laughs> 야, 세계대전은 아니지.
갑자기요? 갑자기요?
아, 오, そろそろで本日の勢いか。おほほほほほ。うん、熱い、うまい、豚。そして鍋。それは今、人間快楽八歳ぞだ。
인간 화력발전소 씨.
좋아.
어, 근데 맛있어.
それでそれで男にスープを。
이코카 이코카.
ああ、めちゃくちゃうまいぞ。
めちゃくちゃ?
このスープをドリンクで、そして私、今は今、エッテテクのプロレスラー。
더블유더블유이야? 늘 있는 더블유더블유이네.
それでコーラにレプリタイム。
甘い。
甘い。でもうまい。よし。おほほほほ。
델로 형 근데 밥 더 없어?
근데 별로 밥을 맛있게 먹는다.
근데 밥 없이 먹은 걸?
아니, 먹었지 밥을.
나는 부대찌개는 부대찌개랑만 먹는데.
오, 대단하네.
어, 당면이.
당면 있으면 약간 국수 느낌으로 먹으면 돼.
このそばでそろそろ。
아, 배고프다.
면이면 면, 면이란 단어를 쓰고 왜 소바라는 거야? 당면 보고 씨.
당면이 일본어로 뭐야?
뜨겁나 봐.
このそば熱い。ほはほ。
아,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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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후시도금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먹어요 먹어 먹어 괜찮아요.
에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가 또 있나 봐. 음료수 또 시켰나?
これでこのタイミングで
뭐가 또 있어?
아,
아, 뭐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야,
야,
야 씨발, 보통 한 캔이면 끝나잖아 저런 거?
야, 뭐 프랑키야? 뭐 이렇게
음, 슈퍼! よし、だいにラウンドでコーラは準備したね。
야, 야, 더빙 왜 달라졌어?
음, 아, スーパーペプシだぜ。あ
페프시다제 씨.
나는 나라면 편하게 못 먹는다 진짜.
아, 저걸 안 채. 씨발.
어, 델로 진짜 평 진짜 천생 반속이냐.
スーパーカラープレイだぜ。
선생 방송 있는 저 새끼 아니야?
아니야, 델로가 더 대단하지. 솔직히 저거 안 뽑은 게 대단한 거야. 나는 뽑았어.
진짜 진짜してるね。でもオーケーだぜ。
야, 이 새끼야, 왜 바뀌었냐고. 야, 야, 고독한 프랑키가 돼버렸잖아. <laughs> 아니, 고독한 프랑키가 돼버렸잖아.
うーん、この鍋スーパーうーん、スーパー。うん。
아, 제발 델로 형이 먹다가 뿜었으면 좋겠다 웃어서.
아,
저 새끼도 대단하다. 이걸 안 뿜어? 이 새끼 독하다.
독하다 진짜.
음, 슈퍼 소세지. 슈퍼 수, そしてスーパーカラープレイだぜ。
분명 혼자인데 재밌네 오늘.
아, 형은 우리 목소리 안 들리는 거야.
그치.
어, 그치, 너의 우리가, 넌 우리가 안 보이는 거야.
음.
맞아 맞아, 역할에 집중해.
음. これでスーパー玉ねぎ。
어,
어, 왜 울어? 얼마나 맛있으면 울어.
<laughs> 울기까지.
아, 나 복근 생길 것 같아.
아, 아쉽다. 아까 슈퍼 담아내기에서 웃을 수 있었는데.
음.
건더기도 뻑뻑하고 많이 들었네.
슈퍼 얼큰.
<laughs> 얼큰은 이제.
슈퍼 아이돌 샤롱 더헤디
아이돌이 왜 이제 슈퍼밖에 안 하고 있잖아 이제.
아.
음.
아, 대단하다.
아, 근데 신기하다. 델로 형 안 짜?
아니, 쟤는 어떻게 저걸 안 웃냐?
아까 콜라를 마신 이유가 있다니까? 중화시킨 거야.
단짠 단짠이네.
아.
아, 근데 델로 잘 마신다.
내 맘이 단짠단.
근데 단짠 단짠을 먹으면 콜라를 부대찌개 부어 먹어야 되는 거야.
先輩부대찌개 사주세요.
아.
나니?
혹시 떡갈비도 같이?
<laughs> 프랑키가 대답하냐고 왜.
음. 아, いいな。
아.
それで
아 웃겨.
돌아왔다.
最後のラスト。
거의 다 먹었어, 근데.
슈퍼.
スーパー。
그만해라, 슈퍼 좀.
아, 진짜.
うん。それでいいの。
잘 먹는다, 저 형 진짜.
나카 빵빵 레후.
와.
さすが私韓国人。
야, 벌써.
한도노 それで
뭐야, 이거? 이거 커피야?
뭐야?
本当に韓国人だな。
뭐야? 또 콜라야?
매실 같은데 매실.
아니야, 아니야.
아이 설마 커피 아니야?
매실인데?
카페인.
야, 커피야.
아.
카페인.
아.
아우 씨발.
아, 어우, 향긋해.
아, 씨.
어우, 향긋해. 어우, 좋아.
아우.
형, 컵, 컵.
나레이션이 일본은 그거야 돼. 고레카라 오토나노 지칸 이러면서 이제.
このタイムで男のデザートタイム。
오늘.
アイスコーヒー、それでタバコ。
또, 또롱.
아, 어, 델로 덕분에 너무 웃었다. 아.
그니까.
아,
역시,
아.
개웃기네.
델황.